여러분 그 삼 장에서부터 어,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그, 그 데이터 분석하기 전에 어, 필요한 기본적인 그 문법하고 기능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교시 때는 이제 그래프를 어, 작성하는 어, 방법을 좀 이제 소개를 하고요. 어, 그래프라는 게 그 시각화 기법에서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책에서는 십이 장, 십삼 장에 좀 더 다양한 어, 그래프를 그리는 기법들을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도 간단하게 좀 자주 쓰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여러분들 한 번씩 꼭 해보시고, 어, 그래프 그리는 거는 어, 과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제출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제출하는지 어, 설명을 잘 듣고 어, 주어진 시간 안에 꼭 그 제출을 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에드모도에서 제출하니까 그 에드모도 아직 그 멤버로 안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반드시 그 들어와서 그 본인의 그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에드모도 프로파일에 업로드를 하셔야 어, 그 점수를 이제 부과를 받을 수 있으니까 꼭 그 유념해서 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프로그래밍 기법에 대해서 어, 우리가 그 R에서도 기본적인 그 산술과 논리연산을 어, 주어진 데이터에 대해서 어, 수행할 수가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어, 일반적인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와 마찬가지로 논리적인 것과 반복적인 <laughs> 그런 문장이 이제 그 수행이 가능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용자 정의 함수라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그 원래 이제 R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함수 외에도 음, 우리가 자체적으로 어, 어, 기능을 어, 구현을 해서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서 어, 쓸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그, 그 반드시 그, 어, 컴퓨터에다 요 설치하는 방법을 지난주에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R에서 오른쪽 마우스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게 되면 어, 이런 식의 그 콘솔 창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어, 물론 이제 RStudio를 가지고 이제 좀 인터페이스를 편리하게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어, 여기서처럼 어, 바로 그 콘솔 창으로 해서 결과를 확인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반드시 그 설치하셔서 어, 실습을 해 보셔야 돼요. 어, 그 말로 제가 설명하는 것만 들으면 잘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뭐 요렇게 해도 되고, 그쵸? 는 해도 되고, 보통은 이제 모든 책에서는 이제 R에 관련된 책은 이렇게 화살표 꺽쇠, 그쵸? 이렇게 어, 변수 할당을 이런 식으로 합니다. 물론 이제 아까처럼 y는 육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쵸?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 하게 되면, 그쵸? X 더하기 y 값이 구가 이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어, 그래서 대소문자는 구분을 하죠. 그래서 어, y는 이제 그 칠로 하게 되면 이게 x 더하기 대문자 y 값은 이제 소문자 y랑 달라요. 음, 그래서 대소문자를 구분하니까 유념해서 여기서는 지금 이거 대문자 했다가 다시 소문자, 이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렇게 대문자로 해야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대문자를 했으면 이걸 다 대문자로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어, 대문자와 소문자는 서로 다른 변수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어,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순서도라고 얘기를 하죠. 어, 그래서 이거는 뭐 초기 시작에서 끝까지 어, 프로그램이 이제 수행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R에서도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이제 가져갑니다. 그래서 초기 값을 sum과 n을 이제 정, 어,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반복이 되는 거죠. 어, n이 이제 일부터, 어, 영부터니까 일, 그죠? 그래서 n이 증가하면서 십이 되면 요 참임으로 십까지 하고 십일이 되는 순간 나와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sum 값이 일부터 어, 십까지의 합을 구하는 어, 가장 이제 그 기본적인 어, 프로그래밍 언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순서적인 개념하고 이런 논리적인 저 논리적인 저기 조건, 참과 거짓, 그 다음에 반복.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바라겠어요. 그렇죠? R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 그거는 이제 좀 이따 살펴보고, 어, R에서도 어, 기본적인 그 사칙 연산, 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음, 이렇게 다 되고요. 그 다음에 논리 연산을 위한 비교, 어, 그 연산도 가능하고요. 논리적인 연산도 다 가능합니다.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도 어, 다 어, 기본적으로 어, 하고 있는 어, 연산도 R에서도 다 어, 가능합니다. 그렇죠? 뭐 대동소이합니다. 사용되는 방법은. 그렇죠? 그래서 뭐 더하기는 이렇게 표시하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이제 일반적인 수학에서 쓰고 있는 그 연산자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사 빼기 오는 뭐 마이너스 일. 그렇죠? 곱하기는 이제 그 우리가 어, 별표를 하죠. 그렇죠? 이렇게 별표를 쓰고, 나누기는 어, 삼, 어, 오, 뭐 십 나누기 이, 그렇죠? 이렇게 슬래시를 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거듭제곱 있죠. 어, 이의 이 승, 어, 사, 어, 이런 거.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해도 되고, 이의 별표를 두 개를 해도 됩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를 두 개 쓰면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십사에, 십사를 삼으로 나눌 때 몫은 삼, 사, 십이, 사가 되고, 십이니까 나머지 이가 되겠죠. 어, 이렇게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몫을 구할 때는, 어, 퍼센트 슬래시 퍼센트, 그죠? 어, 이렇게 쓰면, 어, 사가 나오죠. 몫 구하는 거니까. 몫과 나머지 개념을 알고 있죠. 그죠? 그런 연산자는 우리가 저희들이 그 수학에서 쓰고 있는 연산자지만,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퍼센트라든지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 기억을 해 둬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자료 구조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벡터라고 했고, 벡터의 자료를 저장하는 방법은 우리가 요 C라는 함수를 쓴다 그랬죠. 어, 그죠? 그래서 뭐 X에 일, 이, 삼, 사, Y에 오, 육, 칠, 팔, 일, 이, W 하게 되면 X에다가 사를 다 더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X에다가 뭐 C, 이거는 이제 일, 이, 삼, 사라고 하는 벡터 값을 갖는 건데요. 일, 이, 삼, 사. 그러면 X 더하기 어, 이, 어, X 더하기 사라고 하는 게 각각의 element 일, 이, 삼, 사에다가 사를 더하는 거예요. 그럼 오, 육, 칠, 팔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X 곱하기 이 하게 되면 각각에 대해서 이를 곱하는 거고, 그죠? X에 대해서 뭐 삼으로 하는 건 마찬가지로 이제 삼으로 다 나눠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서로 다른 그 벡터에 대해서 x 더하기 y를 하게 되면 각각의 원소의 위치에 따라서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끼리 육이 되고, 이 더하기 육은 팔이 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칠은 십이 되고, 어, 이렇게 어, 각각의 그 순서대로 더해주는 거예요. 곱하기도 어, 그 각각의 육, 이, 십이, 삼, 칠에 이십일, 사, 팔에 삼십 이렇게 나누기도 각각에 대해서, 그죠? 그 요거 그 뭐 더하기, 요 곱하기, 나누기, 거듭제곱 뭐 이런 것들은 사용하는 방법은 아까 앞에서 봤었던 이제 이런 연산자를 쓰는 거는 어, 똑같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한 연산자인데요. 좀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사칙 연산 외에도 이제 비교를 위한 연산자가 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보다 작다. 그죠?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뭐 그 이따가 보면 논리 연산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들인데요. x는 사가 돼서 x가 오, 오, 오보다 작니? 어, 참이 되겠죠. 그죠? 근데 x가 뭐 사보다 작니? 이러면 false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논리의 결과값으로 출력되는 어, 비교 연산도 어, 가능합니다. 뭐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크다. 그 다음에 이제 사와 이제 오는 같니? 어, 이런 얘기죠. 그렇죠? 사와 사는 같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사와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얘가 어, 어도 똑같이 나오네요. 그렇죠? 사를 캐릭터로 보는 겁니다. 그렇죠? 같지 않다는 얘기는 어, 이게 거꾸로가 되겠죠. 어, 느, 어, 느낌표가 앞으로, 그렇죠? 사와 사와 같지 않니는 잘못된 거죠. 그렇죠? 사와 사는 그렇죠? 같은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사와 어, 느낌표는 오 이렇게 하게 되면 어, 같지 않은 거니까 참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그 저희들이 자바나 C에 사용되고 있는 어떠한 연산자랑 동일하죠. 그렇죠? 그래서 주의해야 될 거는 요 어, 같다라는 개념의 크기적 개념하고 요 논리적인 거와는 좀 다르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어 아까 보면 좀 뭐 x를 이제 이렇게 벡터로 이제 저장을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뭐 x 안에 x가 뭐 삼보다 큰 게, 예, 큰 거를 출력해라. 그렇죠? 어, x가 어, x라는 element 안에 x가 삼보다 큰 거, 그럼 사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또는 x 안에 x가 뭐 이보다 큰 거, 그렇죠? 어, 뭐 삼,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sum 하게 되면 뭐 sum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x 안에 있는 것들 중에 x가 이보다 큰 놈들, 저 삼, 사의 합계 칠이 되겠고, 평균도 어, 마찬가지로 삼과 사의 평균이 x가 이보다 큰 놈 중에, 그렇죠? 어, 평균이 삼 점 오, 삼과 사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좀 편리하게 돼 있다라는 걸 지금 그렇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 C에서 보면 논리곱과 논리합, 그 다음 논리부정이라는 개념을 똑같이 씁니다. 그래서 논리곱이라고 하는 건 둘 다 참일 때만 참, 논리합이라고 하는 건 하나라도 참이면 참, 어, 논리부정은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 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논리곱이라고 하는 건 and 개념이고요. 논리합은 or의 개념. 그러니까 논리곱은 이제 이렇게 그 and 표시 있죠. 어, 그 칠, 키보드 칠 번에 위에 있는 거. 그 다음에 or 표시는 이렇게 그 일자인데 이게 키보드의 그 원화 표시 위에 있는 거 있죠. 어. 그다음에 이제 두 개 쓰는 거는 뭐냐 하면 이렇게 데이터가 벡터로 있을 때 첫 번째 거에 대한 것만 연산을 수행하는 거야. 삼과 사에서만 이제 삼과 사에 대한 값에 대해서만 이제 그 수행하는 겁니다. 그죠? 어, 이거 두 번째 거 하기 위해서는 얘를 이제 배열로 어, 해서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or도 이렇게 어, 하나인 경우 하나의 값에 대해서 하는 거고, 두 개는 요 벡터 형태로 여러 개의 element가 있을 때 첫 번째 거에 대한 연산을 수행하는 겁니다. 느낌표는 거꾸로 참이면 거짓, 거짓이면 참. 일이라는 게 보통 <laughs> 참이잖아요. 얘를 부정하게 되면 영이 되는 거고요. 영이면 이제 그 일이 되는 겁니다. 참으로. 어. 그래서 이제 그 보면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뭐 요거 보면 x가 x는 삼이고 만약에 저 x 값은 삼이고 y 값은 만약에 오라 그러면 어 이런 식으로 x가 사보다 작은 논리하고 어 이렇게 논리 곱을 쓰게 되면 어, y가 어, 사보다 어, 작다. 그죠? 라는 두 개의 논리의 곱은 뭐냐면 둘 다 참인 경우만 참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거는 이제 참이죠. 어, 사, 삼이 사보다 작으니까. 근데 오는 사보다 작지 않잖아요. 그래서 참과 거짓은 거짓이 되는 거죠. 이렇게 false. 둘 다 참인 경우만 참이니까. 뭐 그거는 이제 첫 번째 거에 대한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요거는 이제 하나가 참이면 참이니까 참이 되는 거고, 둘 다 거짓일 때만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 거는 뭐냐면 이제 x가 만약에 일이라고 하는 게 어, x가 일이라는 값도 해당이 되지만 이렇게 일, 그죠? 그래서 느낌표 x 하게 되면 얘가 false가 돼요. 근데 x 더하기 이를 해라 그러면 얘가 삼이, 삼이 물론 되겠죠. 그러니까 어, 요 앞에 있는 요 느낌표라는 게 논리적 연산의 결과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x가 만약에 영이다 그러면 얘가 false로 알고 있고 느낌표 x 하게 되면 true가 되겠죠. 그렇죠? 물론 x 더하기 오를 하게 되면 이제 더하기 개념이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일은, 일은 true고 영은 false다. 어, 이런 그 논리 연산을 이제 쓸 때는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정확하겠습니다. 그죠? 조건문과 반복문을 볼게요. 어, 먼저 이제 조건문은 if하고 여러 개의 조건을 이제 동시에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 else 또는 이제 다시 한번 물을 때 else if가 되고, if else는 else if랑 좀 달라요. 이걸 하나의 문장 안에 쓰기 위해서 하나의 문장 안에 그 참과 거짓의 수행 결과를 저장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else if와 if else를 이제 혼동하는 학생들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구분해서 좀 사용을 해야 돼요.
뭐 if문 조건 한 번만 물어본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보면 이게 x가 삼이고 y가 <coughs> 오고 그 다음에 뭐 z를 이제 영이라고 합시다. 그렇죠? If 이렇게 쓰는 거죠. X가 앞에서 배웠었던 이제 이런 논리 연산, 그렇죠? If가 어 그러니까 x가 y보다 크면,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z 값을 일로 바꿔라. 그렇죠? 음, 그렇게 하게 되면 이게 어, 삼이 오보다 크지 않잖아요. 그래서 z는 그냥 영이 되는 거죠. z 값 출력하면 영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if x가 y보다 작으면, 그렇죠? Z를 일로 바꿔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얘는 거꾸로 z는 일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if문 안에 있는 거에 대한 걸 참이면 이걸 수행하고 아니면 다시 한번 이제 물어볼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렇죠? 이렇게 어, if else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요게 참이면 예, 아니면 예. 어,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거랑 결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 뭐 한데 이제 요 안에 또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else if. 요거가 이제 else if 요거죠. 그렇죠? 같냐에 대한 논리도 한번 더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x와 삼은 같냐? 아니죠. 어, 그러면 이제 요걸 물어보는 거예요. x와, x가 y보다 크냐? 아니죠. 어, 그래서 이 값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요게 이제 또 여기다가 if를 또 쓸 수가 있죠. 어, 논리적인 게 또 있으면 어, 그거는 이제 거기 맨 마지막에 이제 else를 쓰, 쓰고 마지막 그 모든 게 참이 아닌 경우 수행되는 그런 거를 이제 쓰는 거. 이제 요거는 저희들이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파이썬이라든지 뭐 지금 자바를 배웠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논리적인 거는. 그렇죠? 그다음에 if else 이제 요거는 C에서도 그렇고 자바에서도 그렇고 이제 많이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떤 하나의 문장 안에 이렇게, 그렇죠? <laughs> 하나의 문장 안에 요 조건이 참이면 첫 번째 값을 Z에 저장하고 거짓이면 이제 이렇게 저장하는 거죠. 그게 이제 if else라는 거예요. 그래서 x가 뭐 아까랑 똑같은 거죠. Y가 만약에 오다. 그렇죠? 그러면 어, z에다가 뭘 저장하는 거냐면 if else 한 번에, 그렇죠? 그 x가 만약에 y보다 작으면 일이고 아니면 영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어, 이게 어, 칸마가 어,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에 x가 어, y보다 작으면 요 앞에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if else라는 게 하나의 함수여서, 그렇죠? if else라는 게 하나의 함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요게 이제 x가 y보다 작으면 이제 일이 되는 거죠. 그렇죠? 삼이 오보다 작으니까 얘가 z 값은 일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앞에 있는 거의 조건이 참이면 첫 번째 값을 z에다 저장을 하는 거고, 이놈이 거짓이면 영을 요 z에다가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if else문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안에다가 다시 조건을 물어볼 수도 있어요. 어, 요거에 대해서 다시 if else를 써서 어, 이게 복잡하게 근데 이제 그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게 이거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하나의 논리적인 거에 대해서 쓸 때 if else를 좀 많이 쓰고 많아도 한 두 개 정도. 어, 그래서 세 개 이상 넘어가면 앞에서 배웠었던 이제 요 방법을 쓰는 게 어, 보기에 좋습니다. 이해하기도 좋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반복문. 반복문은 우리가 for문, while문, 어, repeat 뭐 이런 거 쓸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for나 while문을 많이 씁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그 일반적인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 봤겠죠? 어, 그래서 for와 while문. 이제 쓰는 방법이 문법이 약간 좀 다르긴 한데요. 어, 요 R에서는 이런 식으로 써요. 어, i, i 값을 일부터 오까지 반복을 해라. 그죠? 뭐 그 i 값을 요 안에다 이제 어떤 그 값으로 쓸 수도 있으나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반복 다섯 번 해라 이런 얘기죠. 일부터 시작해서 이, 삼, 사, 오. 아니, 그러니까 x 값은 일이니까 i가 일, 이, 삼, 사, 오 하게 되면 x는 이씩 계속 증가를 하기 때문에 결국 이제 다섯 번 하게 되면 십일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 뭐 x 값을 이제 초기 값을 일로 놓고, 그죠? 왜냐하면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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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서 x의 초기 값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걸 이제 x를 지정 안 해주게 되면 에러가 나오죠. 그렇죠? 초기 값이 먼저 물어보니까 이렇게 초기 값을 어, 써줍니다. 그래서 for 그다음에 i는 in 일부터 땡 오까지, 그렇죠? 수행해라. 그렇죠? 그래서 반복되는 문장을 이렇게 중괄호로 지정을 하고 그다음에 x 값을 이제 그 이씩 증가를 시켜라. 그렇죠? 그래서 x를 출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십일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간단하게 i는 이제 일부터 오까지, 그렇죠? 그래서 이 안에다가 i를 넣을 수도 있어요. i를 계속 증가시키면서, 그렇죠? 할 수도 있죠. while문은 이제 요 안에 있는 조건이 참인 동안 음, 반복하는 거고, 요 i 조건이 어, 요 while문 안에 있는 조건이 거짓이면 요거에 음, 반복문이 이제 그 종료가 되는 겁니다. 일단 요 경우는 주의해야 될 게 이제 요 조건이 참이 동안만 수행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 i는 영, x는 일인데 처음에 영이니까 십보다 작죠. 어. 그래서 이 더해주고 일씩 증가를 하죠. 그러면서 i 값은 분명히 증가하면서 이 조건을 언젠가는 거짓이 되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 돼요. 만약에 이게 이 조건을 여기다가 안 넣게 되면, 안 넣게 되면 무한 루프가 반복이 되겠죠. 계속 영 값만 가지게 되니까. 어, 그걸 유념, 유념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제 while문도 어, 이렇게 요 안에 있는 조건에 대해서 참인 동안만 요 중괄호 안에 있는 것만 계속 반복을 해라. 단 이제 순서대로 반복을 하는 거죠. 순서대로. 요거 다음에 요거 돼요. 요거 다음에 요거, 요거 다음에 요거. 물론 요거 다음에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요 놈을 만나게 되면 요 조건을 체크하게 돼 있어요. 위로 올라와야 되니까. 그래서 요 조건이 참이면 요걸 수행하고, 다시 얘를 만나면 요 조건을 체크하고, 그러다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되는 순간, 십이 되는 순간 얘가 십이, 십보다 작지 않잖아요. 어, 그래서 i는 십일 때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x를 출력하게 되면 이제 이십일이 되는 거죠. 그죠? <laughs> repeat문도 이렇게 했어요. repeat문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복을 하고, 반복을 해라. 근데 어떠한 조건이 만족하면 브레이크를 해라. 이런 식으로. 그죠? 어. 그래서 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repeat문보다 앞에 설명했던 while문이나 for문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for문과 while문을 서로 바꿀 수가 있어요. 어, 똑같은 요런 어떤 결과에 대해서 출력하기 위해서 for와 while문은 그 조건을 반복의 수행에 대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책에서 이제 그 뭐 요 temp라는 그 벡터 값을 이제 이렇게 열다섯 개 온도를 넣어 놓고, 요 length라는 함수는 요 티엠피의 개수예요. 어, 그래서 열다섯 개가 되고, 그래서 요 변수를 이제 low day, high day라 해가지고 초기값을 영으로 하고, i는 일부터 열다섯 개죠, 요게. 어, 그래서 이십 도보다 작은 날, 그렇지 않으면 이십 도보다 이십 도 이상인 날이 되겠죠. 어, 이십보다 크거나 같은. 그래서 이제 그 이십 도보다 작은 날은 열하루고 높은 날은 사흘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용자 정의 함수, 어, 저희들이 보통 쓰고 있는 어떠한 그 값들에 대해서 뭐 이런 것들이 다 그 ABS 절대값 구하는 거 있죠. 어, 이런 것들은 이미 R에서 제공해주는 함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제 어, 그렇지 않고 어, 우리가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어, 우리가 어떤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함수, 함수 이름을 적고 마찬가지로 어, function이라는 함수를 써서 요 인수를 그래서 요 인수를 받아서 수행할 그 본문을 이 안에다 넣고 중괄호 사이에 어, 그렇게 하게 되면 요 이름의 인수를 넣어서 어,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어떤 그 어, 기능을 수행을 하는 놈을 작성할 때 편하게 어, 쓸 수가 있죠. 그렇죠? 앞에 있는 거 우리가 봤었던 요 예제 있죠. 어, 요 예제를 이제 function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x에는 이제 그 편하게 이제 그 여기서 이제 편한 게 뭐냐면 이게 x지만 x를 벡터로 넘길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우리 C에서 보면 그 포인터로 어, 넘기는 거랑 똑같은 거죠. 자바에서도 마찬가지로 다 그런 기능들이 있죠. 배열을 넘기는 거. 어, 값도 넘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x는 temp라는 그, 그 배열 값을 넣는 거고 y는 이제 그 이십이라는 어떤 온도 값을 넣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똑같은 거죠. 어, 길이를 x를 받아서 x 값의 길이, 배열, 벡터의 길이, 그 다음에 뭐 low day, high day 그 초기값 넣고 요거는 똑같은 거죠. 음. 그래서 어, 요 xi라는 인덱스를 쓸 수가 있죠. 어, 배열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 이 y라는 게 이십이니까 이십보다 작은 날, 큰 날. 그죠? 그래서 요 출력하도록 음, 하게 되면 요 get temporary days라고 해서 어, 요 요거 있죠. 요거 요 temp라는 요 값을 인수로 두 개의 인수니까 넘길 수가 있어요. 넘기고 이십이라는 값도 어, 우리가 편하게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 이십이라 하게 되면 십일, 사 아까 앞에서 했었던 결과값이랑 똑같이 나오죠. 어. 그래서 어, 할 수가 편하게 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어, 요 티엠피와 이십을 요 C 값이 바뀌는 경우 간단하게 어, 그냥 요 놈만 어, 그 새로 정의를 해서 변수로 넘겨주면 되니까 또 요것도 십구라고 바꿔서 어, 넘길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편리함 때문에 사용자, 사용자 정의 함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래프 해야 되는 얘기는 이제 삼, 어, 이 교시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꼭 그 책에 있는 걸 가지고 한 번씩 좀 저 여기에서 R에서 좀 수행해 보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